가난과 전쟁의 폐허 속에서 세계 10대 경제 대국을 이룩한 위대한 여정. 선진국들이 200년이 넘는 기간을 통해 이룩한 성장을 70년이 안 되는 짧은 시간에 이루어낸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땀과 눈물로 일궈낸 한강의 기적이었다. 절망과 고통을 극복하며 이룩해낸 오늘의 대한민국. 지난날의 위대한 여정을 바탕으로 이제 새로운 도약에 나서기 위한 튼튼한 안보를 완성할 때이다.
저는 지금 광화문 앞에 나와 있습니다. 임진왜란 때 전소되었다가 재건되고 일제강점기 조선 총독부에 의해 해체되기도 하며 우리 역사의 영욕을 고스란히 간직한 광화문. 오늘날 광화문 광장에선 많은 시민들이 행복을 즐기고 있는데요. 광복 70주년의 올해, 우리가 이룩한 위대한 유산과 이 행복을 미래 후손들에게 물려주기 위해 오늘날의 국가안보를 되새겨봐야 할 것입니다.
최근 동북아 정세는 그 어느 때보다 혼돈의 양상으로 치닫고 있다. 중국은 급속히 발전하는 경제력을 바탕으로 항공모함 랴오닝호를 취역시키고 방공식별구역 확대를 선포한 데 이어 최근에는 남중국해 지배를 확고히 하기 위해 남중국해 인공섬을 건설하는 한편 육상과 해상 신실크로드 건설을 추진하며 세계 제1대국의 야망을 펼쳐가고 있다. 영유권 문제, 역사 갈등 등으로 주변국들과 마찰을 빚고 있는 일본은 금년 미일 방위 협력 지침 개정을 통해 일본 자위대 활동 범위를 아태 지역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확대할 수 있게 하는 등 미국과의 긴밀한 관계를 바탕으로 세력 확장을 지속 추구하는 한편 군사적으로도 금년 3월 경항공모함에 버금가는 대형 호위함인 이즈모함을 취역시키고 최신 잠수함도 18척에서 22척으로 증강을 추진하는 등 군사력 증강에도 열을 올리고 있다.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과거 구한말과 같은 역사의 과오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는 철저한 주의와 대비가 그 어느 때보다 요구되고 있다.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동북아의 정세는 한반도를 둘러싼 주변 강대국들의 패권 충돌, 영토 분쟁, 역사 갈등 등으로 유례없이 혼란스러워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한반도 평화를 위협하고 있는 가장 큰 요인이자 세계 평화와 안정에도 큰 위협을 주고 있는 북한은 우리의 안보를 어떻게 위협하고 있을까요?
집권 4년차를 맡고 있는 김정은은 리영호, 장성택, 현영철 등 당과 군의 핵심 세력들을 전격 숙청하면서 공포 정치를 강화하는 가운데 여동생 김여정을 노동당 부부장으로 보임시키는 등 권력을 공고화하여 백두 혈통에 의한 통치를 본격화하고 있다. 김일성, 김정일과 마찬가지로 적화 통일의 야욕을 버리지 않고 있는 김정은. 최근에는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시험과 함께 연평도 앞 최단거리 갈도에 포사격 진지를 구축하고 초고속 스텔스 고속정을 서해에 실전 배치하는 등 군사력 증강과 긴장 고조 행위를 이어가고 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중요 기반시설 마비와 심리전 수행을 위한 6,000명이 넘는 사이버 전사를 양성, 새로운 형태의 도발로 우리 사회에 혼란을 야기시키고 있다. 이처럼 북한은 현재 우리의 평온한 일상을 넘어 사이버 공간에서까지 우리의 안전과 평화를 위협하고 있다.
최근 북한 정세가 매우 심상치 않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제 경험한 바에 의하면 김정은은 나이가 어리고 정치적 경험이 부재하기 때문에 공포 정치를 선택할 수밖에 없고요. 이 공포 정치가 실패할 경우 김정은은 대남 도발이라는 극단적인 선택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급변하는 동북아 정세, 북한의 불가측성 등 우리 안보를 위협하는 요인들을 살펴보았는데요. 그럼 우리 국민들은 현재 국가안보에 대해 어떤 의식을 갖고 있을까요?
평소 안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분단 국가에 살고 있지만 평소에는 잘 실감을 못하는 것 같아요.
북한과 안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늘 도발하기 때문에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금년 6월 국민안전처에서 실시한 여론조사를 보면 우리 국민 중 성인 81.3%, 대학생 68.3%가 북한이 연평도 포격 도발과 같은 국지적 무력 도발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어 그 어느 때보다 투철한 안보의식이 필요한 때라 보인다.
비단 군사적 요인에만 국한되지 않은 새로운 형태의 안보 위협에 직면한 지금 우리의 안보의식은 더욱 절실해 보입니다.
또한 최근 네팔 등에서 일어난 지진, 홍수, 태풍 등과 같은 자연재난, 에볼라, 메르스와 같은 신종 전염병의 확산, 경주 리조트 사고, 세월호 사고 등 대형 사고와 IS 같은 각종 무장단체의 테러 위협 등도 우리의 안보를 위협하는 요소가 될 수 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안보 위협에 대비해 과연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우리의 희망찬 미래를 위해 매년 실시되고 있는 을지연습이 바로 그 대답이 될 것입니다.
을지연습은 북한의 도발과 다양한 안보 위협에 대처하기 위해 범국가적으로 실시하는 종합 비상대비 훈련으로서 올해에는 4천여 기관에서 48만여 명이 참가한다. 올해 을지연습은 북한의 국지 도발을 비롯한 다양한 위기 상황에 대비한 연습과 공무원 비상소집 및 전시전환 절차 숙달 훈련, 전쟁 발발 이후 예상되는 북한 장사정포 공격에 대비한 주민 대피 훈련과 국가기반시설 피해 복구 훈련, 지하철 등 다중이용시설 테러 대비 훈련, 사이버 테러 훈련 등에 중점을 두고 있다. 또한 고층 아파트 화재 대비 훈련, 전염병 차단 및 의약품 동원 훈련 등 포괄적 안보 위협에도 대응하는 훈련을 실시할 예정이며 방독면 착용 등 다수의 국민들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다양한 훈련도 실시합니다. 이번 을지연습을 통해 민관군이 하나 되어 안보와 재난 대비 태세를 더욱 굳건히 갖춰나가야 할 것이다.
지난 50여 년간 실시해온 을지연습은 민관군이 하나가 되어 전시에 대비하는 범국민적 훈련입니다. 이번 을지연습을 통해서 정부와 국민 모두가 성숙한 안보의식을 함양하고 전시 대응 절차를 숙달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며 안보의 경각심을 일깨워주는 을지연습. 광복 70주년을 맞은 올해야말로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를 통해 우리 미래 행복을 지켜줄 국가안보에 힘을 보탤 때입니다.
우리에게는 지난 70년 분단의 역사를 마감하고 후손들에게 진정한 광복인 한반도 통일시대를 물려주어야 할 역사적 책임과 사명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를 위해 가장 기본이 되는 토대가 바로 튼튼한 안보입니다.
진정한 우리 땅 독도 목숨 걸고 지키겠습니다. 연평도 우리가 반드시 파괴하겠습니다.
70년의 위대한 발전 우리가 이어가겠습니다.
우리의 꿈을 마음껏 펼쳐나갈 튼튼한 대한민국을 만들어주세요.
위대한 여정의 역사를 숨가쁘게 달려온 우리의 대한민국. 이제 우리의 후손들에게 위대한 대한민국을 물려주기 위해 세계 선진 강국으로의 새로운 도약에 나설 때입니다. 위대한 여정, 새로운 도약, 튼튼한 안보가 뒷받침합니다.